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SM3 차량이에요. 그 중에서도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 제가 사실 소개시켜 드렸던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량이 차량 상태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조인트도 수리를 해놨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희가 <laughs> 원가 이하로 저희 팔면 사실 마이너스인데 이 차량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판매를 할 겁니다. 네, SM3 차량이고요. 2010년에 주행거리 25만 킬로, 한 연 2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는 결코 많은 주행거리가 아니에요. 현 상태 제가 조인트 수리해놨고 성능검사 all A 나왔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소개하는 차량 SM3 차량입니다. 외부에 주차가 되어 있던 차량이다 보니까 비도 오고 이래서 먼지가 살짝 앉아 있는 모습이에요. 광택도 했고 상품화도 다 끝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출고하시면 세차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차량이 깨끗해지실 거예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네, 먼저 전면부 범퍼 하단 부위부터 전면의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 쪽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쪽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업 조금 되어 있는 부분은 있어요. 네, 측면부 모습 살펴보시고요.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 그리고 트렁크 쪽, 리어 램프 쪽 살펴보고 있습니다. 차량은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보시면은 휠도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있어요. 뒤쪽 휠 모습 보시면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이런 부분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고 뒤쪽 타이어도 70% 이상 있습니다. 이어서 반대쪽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 보고 있고요. 조수석 쪽 뒤쪽 휠, 조수석 쪽 앞쪽 휠, 앞쪽 휠에는 스크래치 있는 부분 좀 있어요. 네, SM3 차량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타이어도 4짝 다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모습 살펴봐 드릴게요. 트렁크 모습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트렁크 안쪽으로 뭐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있어요. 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상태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 그리고 보시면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시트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거리는 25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보시면 상태 깔끔합니다. 하이패스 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로 내려서 보시면 센터 fascia 쪽, 그리고 이 차량 버튼 시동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여봉 쪽이랑 이런 데까지 확인해 보고 있어요. 네, SM3 차량 살펴봤습니다. 네, 금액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관 실내 괜찮습니다, 차량. 그리고 현재 성능 상태, 성능검사 all A에 제가 조인트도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정말 이 차량 저렴하게 타시기에 좋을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